안녕하세요, 배찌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이 제 트레일블레이저 차량이 아니고 카이런 차량, 저번에 영상에서 보셨죠? 스피커 교체했던 그 차량에 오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을 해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문을 해서 집에 와 있는데 그걸 언박싱부터 해보고 다시 일로 와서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작은 상자에 들어서 왔네요. 이런 보면은 이렇게 브라켓 들어있고, 이게 엘티이가 되는 모델이니까 엘티이 안테나, 그리고 뭐 메인 배선들 뭐 이런 것들 들어있고요. 그리고 뭐 그냥 작게 쓰라고 헤라도 들어있네요. 요거는 마이크 같네요, 마이크. 이렇게 뜯어보면은 후방 카메라 배선, 뭐 지피에스, 그다음에 유에스비 포트 이렇게 들어있고, 요게 본체입니다. 요, 요게 본체고, 어, 스펙은 제가 사 기가에 육십사 기가, 뭐 팔 기가에 백이십팔 기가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있었는데 그냥 사 기가에 육십사 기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어, 일단 얼른 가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차량으로 왔고요. 안드로이드 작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탈거할 첫 번째 부분은 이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 있는 몰딩 부분입니다. 이걸 헤라로 살살살살 꺾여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어주시면 탈거가 되고요. 그리고 드라이버로 탈선대를 풀어줍니다.
주시고 여기 이렇게 안 나오는 부분들은 빼야겠습니다. 꺾어서 꺼내주시면 됩니다. 꺼내주시고 커넥터를 제거를 해서 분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순정 오디오 덱만 남아있죠. 이것도 하나 펴서 빼주겠습니다. 핀이 조금 휘어져 와가지고 좀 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배선이 딱 맞고요. 핀이 맞게 왔는지는 뭐 꽂아봐야 알겠지만 잭 자체도 안 맞게 오는 경우가 알리에서 태반이기 때문에 일단은 맞으니까 한번 파워가 들어오는지만 해보겠습니다. 일단 잘 켜지네요. 일단 잘 켜지고, 문제는 기존 후방 카메라가 지금 먹통인 상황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여기 예전에 쓰던 뭐 다른 후방 카메라인데 다른 알리 제품에서 왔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연결을 해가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작업을 시작을 할게요. 일단 부직포 테이프로 좀 이렇게 감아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후방 카메라를 원래 기존에 있던 거는 확실히 고장이 맞고요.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예전에 뭐 살 때 같이 딸려왔던 것도 역시 테스트 해봤는데 그것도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지금 후방 카메라를 있는 상태로 조립은 못하고 그냥 안드로이드만 정상 작동할 수 있게끔 한 다음에 그 후방 카메라는 추후에 주문을 해서 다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무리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한글, 한글 설정부터 좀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바꿨고요. 핸들 리모컨 설정을 해볼게요.
볼륨 뭐 이 정도만 설정하면 될 것 같네요. 리모컨으로 누르고 있는데 그냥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이제 설치는 했으니까 그 오디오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잘 나오죠? 저번에 스피커 설치한 거랑 어우러져 가지고 소리가 되게 좋게 나-, 잘 나오네요. 어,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시간이 지나서 다시 뜯었어요. 다시 뜯었는데, 자, 후진 넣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 잘 나오죠? 지금 설치 전인데, 뭐 설치 전인데 이렇게 지금 들고 있어요. 지금 밖에서 들고 있는데 잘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대로 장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카메라 두 개가 고장이 확실했던 거예요. 배선 뭐 바꾼 거 없이 그냥 그대로 연결했거든요. 그래서 잘 되고 있습니다. 역시 알리익스프레스 카메라는 믿을 게 못 되는 것 같아요.